자, 예제. X세제곱 마이너스 15x제곱 플러스 kx 마이너스 75는 0의 세 근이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세 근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랬어. 우리가 보통 세 근 그러면 알파, 베타, 감마로 잡고 시작을 하잖아. 자, 근데 이렇게 잡으면 미지수가 3개야. 이렇게 잡지 말고 등차 수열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세 근을 어떻게 잡아주냐면 뭐 가운데 근을 A라고 했다면 공차 D, 그러면 A-D, 그 다음에 얘보다 큰 건 A 플러스 D, 이렇게 세 개로 잡을 수 있겠지. 그래서 세 근을 이렇게 잡고 시작하는 거야. 그럼 미지수가 A하고 D 두 개밖에 없잖아. 그리고 그러면 조건도 두 개만 찾으면 A하고 D를 연립해서 찾아낼 수 있는 거야. 자, 먼저 세 근이, 두 근이 이런 말이 나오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쓴다 그랬지, 그치? 그래서 세 근이 어쩌고 했기 때문에 세 근의 합, 곱의 합, 곱 이런 것들 이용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얘네들을 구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세 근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세 근의 합 구하는 공식 알지, 그치? 자, 이 세 근을 더해주면 3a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그래서 15가 되고 a는 5라는 걸 알았어. 자, 그러면 a가 5라는 거는 세 근이 a-d, a, a 플러스 d라고 했으니까 a가 5라는 걸 찾았다는 거는 세 개의 근 중에 하나를 찾은 거잖아. 그러면 이 5를 x에다 대입을 하면 k 값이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5를 x에다 대입해서 5의 세제곱 빼기 15 곱하기 5의 제곱 더하기 k 곱하기 5 빼기 75는 0. 이걸 계산을 해주면 k의 값 구할 수 있겠지, 그치? K는 얼마 이렇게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기억할 건 뭐냐면 등차수열 세 근이 세 개의 숫자가 등차수열을 이룬다라는 말이 있으면 근을 a, 그 다음에 작은 건 a-d, 큰 건 a 플러스 d. 그래서 a-d, a, a 플러스 d 이렇게 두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주면 되겠어. 자, 그러면 이때까지 했던 걸 좀 정리를 하면 만약에 문제에서 이러이러한 것들이 주어지면 이걸 딱 보고 뭘 생각해내야 되냐면 아, AN은 등차 수열이겠구나라는 걸 알아내야 돼. 예를 들어서 AN은 A 플러스 N-1D와 같다. 이렇게 주어지면 물론 A와 D는 상수라는 말이 있어야겠지만 그렇게 주어지면 이거 AN은 등차 수열이다. 왜냐? N에 대한 1차식이니까.
그 다음 an 플러스 1 빼기 an이 d로 일정하다. 여기 n 들어있으면 안 돼. n이 있으면 n에 따라 숫자가 막 변하잖아. 그게 아니라 여기 일정한 숫자 5 이렇게 일정한 숫자가 딱 주어질 때 바로 뒤에서 앞에 거 뺐더니 d가 됐어. 그러면 이건 등차 수열이야. 근데 이건 안 된다. 예를 들어서 A5 빼기 A4는 뭐 3. 그러면 뒤에서 앞에 거 뺐으니까 3인, 뒤에서 앞에 거 뺐더니 3이라는 일정한 수가 됐네. 그러면 AN은 등차 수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왜냐하면 이거는 특정한 항이잖아. A5에서 A4를 빼면 3이지만 A6에서 A5를 빼면 다른 숫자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이건 일반적이지 않지, 그치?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일반항 사이의 관계가 일정한 숫자 D로 이렇게 뺐을 때 일정한 숫자 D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건 AN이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 자, 이거 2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AN 플러스 2. 자, 얘네들 세 개가 AN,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이렇게 연속하는 세 개의 항인데 가운데 항의 두 배는 양쪽 두 항의 합과 같다. 자, 등차 중항에 대한 얘기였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주어져도 AN이 등차 수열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야. 다 기억해야 될 것들이야. 자, 그 다음 조화수열이라는 게 있는데 조화수열은 뭐냐면 수열 AN의 각 항의 역수로 이루어진 수열이 등차 수열을 이룰 때, 그러니까 그 수열이 등차 수열을 이루는 게 아니라 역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 예제를 보고 설명을 하자. 자, 예제에서 이런 수열이 주어졌는데 뭐라고 했냐면 조화수열이라고 했어. 그 말은, 자, 얘가 조화수열이야. 그 말은 얘의 역수가 등차 수열이라는 뜻이야. 무슨 말이냐? 6, 6의 역수 6분의 1, 3의 역수 3분의 1, 2분의 1, 그 다음 3분의 2. 얘네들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뜻이야. 얘가 조화수열이다. 그 말은 바꿔서 역수로 만들어주면 걔가 등차 수열이라는 거야. 그래서 조화수열 문제는 등차 수열 문제로 풀어야 돼. 자, 조화수열 AN이라고 있지. 자, 조화수열 AN이야. 그럼 등차 수열은 역수했으니까 일반항이 AN분의 1이겠지. 조화수열의 일반항이 AN이기 때문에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역수인 AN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일반항 an분의 1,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분의 1은 이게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a1 플러스 n-1d. 자, an은 a1 플러스 n-1d잖아. 근데 an분의 1이니까 첫째 항이 a1이 아니라 a1분의 1. 즉, 자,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고, 자, 여기에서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an분의 1이고, 그때 첫째 항은 6분의 1이지, 그치? 그래서 첫째 항 6분의 1 플러스 n-1 곱하기 공차 d. 공차. 얘가 등차 수열이니까 공차는 빼보면 되지. 3분의 1 빼기 6분의 1 해주면 이게 공차 d가 될 거잖아. 자, 이거 빼주면 얼마? 6분의 1이지, 그치? 그래서 공차가 6분의 1이라는 걸 찾았다면 여기에 6분의 1을 이렇게 곱해주면 돼. 그러면 6분의 1n. 그 다음 6분의 1 빼기 6분의 1이니까 0이 될 거지, 그치? 따라서 일반항 AN은, 자, AN분의 1이 6분의 n이었어. 그럼 AN은 n분의 6이 되겠지. 그래서 조화수열의 일반항 AN은 n분의 6인 거야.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조화수열이 주어지면 조화수열 문제는 등차수열로 풀어야 돼. 그래서 등차수열, 즉 얘네들의 역수를 구해서 걔가 등차수열이 된다라는 걸 이용을 하면 되고, 자, AN 조화수열의 일반항이 AN이었으니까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AN분의 1이야. 그래서 AN분의 1은 첫째 항 6분의 1 더하기 n-1d, 공차 d. 공차는 뒤에서 앞에 거 이렇게 빼보면 되지, 그치? 그래서 an분의 1이 6분의 n이 나왔다면 우리가 구하려는 an은 n분의 6과 같다. 그래서 조화수열은 an의 역수 an분의 1이 등차수열을 이룰 때 그 an을 조화수열이라고 하는 거야. 역수가 등차수열을 이룰 때. 그래서 조화수열 문제는 등차수열로 푸는 거야. 자, 그러면 세수 ABC가 이 순서대로 조화수열을 이루고 있어. ABC가 조화수열을 이루고 있고, 그러면 세 개의 수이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수를 조화중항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그러면 이 조화중항과 얘네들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이 조화수열을 이룬다라는 거는 역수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 얘네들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거지.
그러면 세 수가 등차 수열 이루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수의 두 배는 양쪽에 있는 두 수의 합과 같아. 그래서 b분의 2, 가운데 있는 수의 두 배는 a분의 1 플러스 c분의 1과 같다. 자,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 거야. 얘는 따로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조화 중항이라는 것도 등차 중항을 이용해서 찾으면 되겠구나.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